오늘 가을 하늘도 예쁘구만.
노을 불러줘, 노을.
지호 노을 불러줄 수 있어요? 싫어요?
나도 못 불러.
못 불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알림 띵띵 눌러주세요.
에헤. <laughs>
아, 풍경 좋다.
풍경 좋지. 지호야 너무 예쁘다. 어, 이제 다 물들면 예쁘겠다 여기.
노란 은행잎들이 바람에 날려가고
어우, 잘한다.
신나는 사람들 같이 아름다운 것들이 얼마나 오래 남을까. 지난 겨울은 뭐라 해도 나의 모든 것이 저 홀로 설 수 있을까.
아이고, 아이고. 풍경 너무 좋아.
근데 저건 솜 같다.
어, 저거 솜 같아? 아, 예쁘다. 엄청 날라붙네. 지호 잡초 뽑아요?
이것 봐봐.
어.
꽃.
어이구, 어이구.
여러 가지 꽃, 꽃 중에서 하나를 발견할 수 있어, 이렇게.
어. 어. <laughs>
난도 파고 있어.
음.
엄마!
음.
굳었어.
어, 하도 사용을 안 해가지고. 어, 덩어리 졌네, 시즈닝이.
어, 완전 덩어, 완전 덩, 덩어리가 됐어, 진짜.
이거.
이게 고춧가루가 아니고 파프리카 같아, 그지?
어, 파프리카.
응.
자, 그리고 옆으로, 옆으로 살짝. 옳지.
대구탕에 넣을 무를 뽑으러 가자. 오케이.
좀 저 좀 도와주세요.
어. 중간 점검. 아우, 한참 있어야 돼.
응.
요 가운데다가 계란 놔도 되지 않을까?
맞아. 계란을 좀 놓을까?
그치? 응. 대왕버섯 땄어? 지아 봐봐. 엄마 보여줘. 대왕버섯이네. 고구마. 쪼꼬미 문어. 어, 방부제. 지 안녕. <laughs> 지안이 안녕. 응. 그렇지. 자, 지안이도 해보세요.
네!
오.
무?
어, 무.
여기 하얀 무엇을 더 나는 좋아하는 거 무.
다른 맛이고 여기.
어. 어, 맞아. 다른 맛이야.
나 좋아하는 거 무.
어. 자, 저기.
나나, 나나.
지안이 해보세요. 하나 뽑아보세요.
이거 봐봐. 아빠, 근데 어디 있지?
저기 있잖아. 어, 그렇지. 밑에, 밑에 잡고. 어, 거기, 거기 잡으면 따가워. 어머. 어떻게 안 따가워? <laughs>
Oh my God.
Oh my god. 손 괜찮아? 따가울 텐데.
안 따가워, 나는. 나도 안 따가운데?
어, 지호는 밑을 잡았는데.
나는?
오케이, 됐어. 음, 잘라주세요. 맛있게 익었네. 익은 거지, 여보?
응.
아, 원래 빨간 거지?
태어나 이모가 묻고 그래.
가보자, 가보자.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어.
꽃이 세상에.
뭐 좀 몇 개 가져가요. <laughs> 뽑아서.
배워, 배워야 돼.
<laughs>
천아 인형 주고.
어떻게 따냐면,
어, 지호 또 씹어. <laughs>
바로
우와.
어. 채연아, 너무 쉽지? 할 수 있어?
두 개만 이거 이렇게 흔들어야 돼. 다 됐어요.
<laughs> 귀여워.
딱 맞아요.
어, 그래?
딱 맞아요.
신데렐라야, 뭐야. 가져가.
하나 해봐봐.
어.
손으로 해야 돼.
어.
한 손으로 힘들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채연이. <laughs> 우와. 어, 어, 흔들어서. 오, 우와, 채연이 했다. 이거 제대로 펴진 거 맞지?
엥?
네.
빵구. 무섭지. 지어 올라간다. 지어 올라간다.
오. <laughs>
어떻게 해줄까?
아, 너무 잘한다.
잘한다. 어?
아, 잘하네. <laughs> 뭐 하려고, 엄마?
무 말랭이.
무말랭이?
응. 원래 서리를 맞았다.
응.
또
응.
저기 그렇게 커야 되는데 서리를 맞고 커야 되는데 크면은 무가 더 달거든.
응. 응.
근데 뭐 시간이 없잖아 엄마가.
응.
그래서 온 김에 하려고 그래.
응. 이거 씻어놨네. 저거 한, <clears throat> 두 줄 다, 다 땄어?
응.
음.
응.
이미 한가득.
아, 안 먹어.
아, 웬일이야. 귀여워. 이거 지호 보면 되게 좋아하겠다. 아, 귀여워. 어, 떨어졌다, 저기 안에. 어, 미안. 이따가 지호 보여줘야지. 가을 무를 먹어볼까요? 아, 너무 달아. 진짜 맛있다. 음. 이거는 삶아서 뭐 한다고, 엄마?
이거지 지져 먹고 국 끓여 먹고.
음, 음.
이따가 엄마 지져놓은 거 먹어봐. 마- 먹을만 할 거야.
어, 그래, 그래.
응, 된장 조금 넣고 멸치 넣고 들기름 있으면 들기름 넣어야지.
알았어. 음, 맛있겠다.
들기름 없어서 먹어.
들기름 갖고 와야겠다, 집에서.
머리부터 삶고 이래 놓으면은 자동으로 지가 뜯어버려.
음, 음. 색이 변했네.
응.
음, 맛있어요, 우거지. 난 이런 게 좋아.
우거지 엄마 한 거야? 멸치 넣었다고?
음.
음, 맛있다, 엄마. 음.
시골 맛, 시골.
그니까. 딱이구만. 콩밥에. 내가 좋아하는 밥상.
콩도 달아.
음, 달다, 콩이.
음. 한번 가져가.
음. 음. 음, 고등어도 맛있다. 아, 이게 결이 있네, 엄마 모과가.
음,
이 반대결로 하면 되게 잘 썰리는데?
음, 그걸 알았어.
어.
향이 좋아, 향이. 뭐가, 뭐가. 작년에 담은 거. 얘 담은 것도 몰라. 이걸 내- 그러니까 여기서 했잖아. 자기도 좀 주고.
하얀 설탕?
음, 냄새 좋다.
음, 진짜 향 좋다.
완성.
완성. 한상. 어때, 맛이?
맛이 다른지 모르겠는데?
그치, 그냥 배추 맛이지?
약간 좀 더, 더 고소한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나는 알싸한 맛이 있는 것 같아. 그냥 배추보다.
음.
어, 신기해. 애벌레, 애벌레, 애벌레. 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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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물.
<laughs>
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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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물.
까물까물.
와, 맛있게 먹. 또 먹네.
응.